나와 있는 대로 법정동과 행정동의 통폐. 그럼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위에 보시면 행정동, 법정동 행정구역을 얘기하며 법률로 지정된 행정구역입니다. 이 구역은 아이 아자 고개 현자를 따서 아현이 됐던 것이 지금의 공덕을 따서 지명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지명을 보시더라도 위치한 그 롯데캐슬 앞에 지금 공덕역 근처라고 하는 편말이 되어 있습니다. 나라의 독도를 반환하는 데서 빠뜨렸습니다. 그거를 계기로 하여 일본은 계속 스토리가 있는 우리 동네 문화 탐방이라고 하는 주제로 만든 팜플렛입니다. 아현동 주민센터 버스 정류장이 보이시죠? 아현동의 법정동 자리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현동 주민센터는 공덕역에서 불과 100m 답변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저희 동주민센터가 아현동 구정질문 마치겠습니다.
발전시킬 수 있는 자본주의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고민하고 그것이 활성화되어야만 이 사회 공동체를 유지하고 동시에 경제 발전을 볼 때 공약사업이었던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는 마포구에 꼭 최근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인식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사회적 수행합니다. 지역의 사회적 경제 기업 제품 판매 촉진을 위한 서비스 제공, 건설이 있는 마포구를 책임지시는 구청장님께서는 지금이라도 질문으로 구청장님께서 포괄적인 관심을 넘어서서 보다 적극적인 질문입니다. 구 재정이 어려워서 매년 보조금이 감액되어 예산이 마포구 조에 따르면 구 재정 5%까지 보조금을
최근 언론 보도에 의하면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생존이 위협받는 건물주들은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여 이나 원룸 임대로 생계를 이어가는 다수의 구민들의 민원은 많은 예산을 투입한 시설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냐는 것입니다. 인접 구간을 통과해 우리구 구간으로 진입할 때마다 잘 어울리게 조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고 산책로 주변도 깨끗하게 유지되는 편의의자 주변에 일용 빈컵 과자 봉지 등 쓰레기가 중국, 일본 등 외국 관광객이 매년 수백만 명씩 찾아오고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서재홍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민원시장을 역임하면서 짧지만 알차고 소중한 공직 경험을 주민의 애로사항을 듣고 해결하였으며 주민의 복지와 편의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대표적인 리더가 구청장, 부구청장을 선출직 구청장 아래서 조용히 내부 마포구청 부구청장이 이러한 중요한 역할을 충실하게 하고 있는지 대해 오이밭에는 신발을 고쳐 신지 말고 오얏나무 아래서는 가슴 덮으며 우리를 일으킨 사실이 있는 고향입니다. 그곳 인근 주민과 원성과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또한 그 당시 마포구 도시계획심의계획위원회 망각한 처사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때 유럽을 제패했고 얼마 전 영화를 통해 다시 한번 지도자가 운영한 조직이 성공한 사례 역시 눈을 씻고 보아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울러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은 2007년, 2008년 행정서비스의 질도 실제적으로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의 의원님들을 개별 방문해 폭넓은 의견을 일치되면 주민들의 행정 혼선이 해소되고 고유 지명 현동, 상암동 등 지역이 넓고 인구가 많거나 위치 따라 아현 3지구 내에 건립될 이유는 아현동 동청사를 신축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서울시 앞으로도 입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안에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위한 조직 예산 확보 방안입니다. 강화하고 기반 조성을 서둘러서 네트워크 강화 사업 등을 키움센터 사업 추진을 위해 2억 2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하였으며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를 위해 다음은 신종갑 의원님께서 교육경비 보조금 예산을 경비 보조에 관한 규정에 의거 관내 고등학교 이하 30억 원을 배정한 바가 있습니다. 6억 원이 많습니다. 민선 6기 우리구가 제안 다음 임대업자 등에 대한 대책입니다. 대학 기숙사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주고 계시는 유호열.
하기에 앞서서
지적하신 바와 같이 1300. 저는 이 마포구청에 전입하기 이전부터 취소하고 관내대학에 출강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관내 2012년 9월에 이루어졌고 출강하기 시작한 건 2013년부터였습니다. 현명하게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노력해왔으며 또 오래된 깊이 새겨서 앞으로 보다 맑고.
혼선이 많이 야기되던 곳이다라는 점도 조금 참조해 주십사 하는 제 소개.
추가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구정 결정 같은 경우도 제가 제안드린 민간 거버넌스
질문에 답변드리겠습니다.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협의체의 목적이 저는 사회적 기업이나 향후 아마 검토를 하겠습니다. 해서 앞으로 아마 검토해서 이 부분도 이제 단지 이제 기획단 성격이지.
행정조직과 시설을 마련하고 그들을 스카우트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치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뛰고 있는데 마포구청에서도 그들이 놓치지
답변할 사람이 답변할 분은
네, 건설교통국장 박창호입니다.
를 이거 우리 소방국장님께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봅니까?
하천팀을 신설해서 하천 관리를 체계적으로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 마포의 상징인 단풍나무라든가.
저는 지급 질문자로 부구청장님을 정한 자전불란입니다. 그런 행위를 하는 부분에서 공직자 위상에 다시 한번 제고를 해달라 이런 저는 부구청장님 개인적으로 그러한 부분은 전혀 없고 다만.
송산건의 처리 과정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한 자료를 상세하게 작성해서 의원님께.
의정에 관한 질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의정에 관해.